김결 교수님.
안녕하십니까.
네, 반갑습니다.
자, 일단은 중요한 게 오늘은 서울시로 왔어요. 그래서 먼저 이 차에서 한 20분 정도 가기 전에 전체적인 2021년도 흐름을 좀 말씀드리면요. 2021년도는 제가 봤을 때는 일단 재개발 재건축 사업이 활성화될 것 같아요. 그럼 2020년도 이전까지는 재개발 재건축에 대한 규제가 심했는데 그 규제를 이제는 뭡니까? 규제를 하지 않고 이 전체적인 트렌드는 지금 뭡니까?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취등록세, 양도소득세, 그리고 명의 문제, 이것 때문에 올해 또한 뭡니까? 똑같이 힘들 것 같고요. 그럴수록 사람들이 알고 싶어하는 게 지금 트렌드는 높은 취등록세 때문에 그 어딥니까? 투기지역이든 조정구역이든 1억 이하짜리, 가표가 1억 이하짜리를 잡아가지고 그 시세 차이를 노리는 투자가 2020년도 후반기에 유행했다면 당분간 2021년도까지는 그게 계속 이어갈 것 같아요. 진짜 제가 봤을 땐 프로들은 이제는 뭐냐면 주택수에 대한 취득에 대한 제한이 있다 보니까 정말 좋은 거, 알짜배기 이런 거를 좀 잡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또 트렌드상으로 봤을 때 올해도 딱 2년 전 모습과 그 똑같아요. 2018년도 후반과 2019년도 상반기에 일어났던 역으로 서울에서 시작한 이 부동산 발전이 아니고 지방에서 올라가는 발전이었어요. 그리고 오늘 제가 개인적으로 10,000원 주고요, 로또랑 살게요.
네.
그래서 로또 사가지고 이 톡방에 공개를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 걸리면은 오늘 이 모든 톡방에 들어온 사람들에게 다 n분의 1 할 거예요.
와.
와, 진짜요?
근데 왜 제가 그걸 하냐? 안 걸릴 거 아니까. <laughs> 걸리면 재수고요, 솔직히. 자, 일로 와보시죠. 안녕하세요. 예.
반갑습니다.
일단 반갑습니다. 예. 일단 오늘 인천 임장 갈 건데요. 인천 임장 가서 사람들이 이제 관심을 인천에 많이 쏟는 것 같아요. 지금 인천 같은 경우는 뭐 아시겠지만 규제 지역에서 뭐 투기 지역부터 해가지고 조정구역 다 지정돼 있고요. 그리고 생각보다 뭐 전혀 생각도 못했던 동구 쪽에도 지금 이제 규제 지역이 됐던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사람들이 지금 가격들이 인천이 말 그대로 처음으로 한 3년, 4년 만에 이 규제 지역 때문에 조정을 받거든요. 자, 그러면 인천에서 첫 번째 포인트가 뭐냐면 여러분들이 어찌 보면 손쉽게 투자할 수 있는 곳이 그 어딥니까? 인천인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오늘 뭐 리스트를 제가 딱 적어 드리는데 리스트를 한번 쫙 보면서 제가 기본적으로 한번 리딩 해 드릴게요. 이제 가봅시다. 자, 일로 한번 가보세요. 일로 쭉.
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대전 임장 시작하겠습니다.
예. 특별하게 또 임장할 때 대전 분들이 세 분 오셨거든요.
네.
그 중에서 또 모니카님이라고 제가 대전에 있을 때 뭐 좀 약간 자문을 받는 분이 있어요. 그래 그분도 같이 오셔가지고 실질적으로 대전에 대해서 대전 분들이 좋아하고 관심 있는 그 구역에 대해서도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일단 대전을 좀 짧게 말씀드리면 지금 대전 같은 경우는 솔직히 그래요. 금액이 오르긴 올랐는데 생각보다 다른 광역시에 비해서 규제 지역이 엄청 높은 지역이에요. 그러니까 투기 지역도 많은 지역이고요. 다 전체가 규제 지역이라 보시면 될 거예요. 그리고 이쪽에 한번 가보시죠. 이쪽에 뭐 경관이 또 나올 것 같아요. 조심하십시오, 이거. 아, 진짜 여기는 이거 무조건 하겠다. 내가 봤을 때는 이거는 누군가가 나서야 되는데 일단은 영업 1번으로 들어갔습니다. 지금 <laughs> 준투 시행하고 이 친구.
밥 사세요?
예?
밥 사세요?
아, 알았어요. 수주하면은 내가 밥만 사겠습니까?